티비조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이 매회 놀라운 대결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특히 일 대일 데스매치가 펼쳐진 최근 방송에서는 신동 출신 베테랑과 새롭게 떠오르는 신예들이 맞붙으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도전자들의 각기 다른 색깔과 드라마틱한 서사가 더해지면서 무대 위에서는 실력과 감정이 폭발하는 장면이 속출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다섯 개의 맞대결을 살펴본다. 일. 트롯 천재 김용빈 vs 삼십구 세 늦깎이 도전자 박지후. 트롯 천재 김용빈 vs 삼십구 세 늦깎이 도전자 박지후. 한치 양보 없는 명승부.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인생을 담은 이야기와 감정을 공유하는 무대라면 김용빈과 박지후의 맞대결은 그 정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김용빈은 이십이 년의 경력을 가진 트로트 신동 출신이지만 여전히 삼십 대 초반의 젊은 가수다. 어린 시절부터 무대를 발봉해 다져진 내공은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유려한 감정선을 살려냈고 특유의 섬세한 표현력과 안정적인 창법으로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특히 한음 한음을 곱씹듯 노래하는 그의 스타일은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기에 충분했다. 반면 박지후는 직장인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오면서도 언젠가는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싶다는 꿈을 간직해온 도전자다. 하루아침에 주어진 무대가 아니라 수많은 고민과 현실적인 벽을 넘어선 끝에 도착한 자리였기에 그의 목소리에는 절실함과 간절함이 묻어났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조용히 파고들었고 가슴속 깊은 곳에 아련한 감정을 자극했다. 이 맞대결은 마치 천재와 노력형 도전자의 싸움 같았지만 실상은 그보다 더 치열했다. 김용빈은 완벽한 기교와 감성을 앞세워 무대를 장악했고 박지후는 진심이 담긴 호소력 짙은 보이스로 맞섰다. 하지만 노래 중간 박지후의 인이어 문제가 발생하면서 예상치 못한 실수가 나왔다. 순간적으로 균형이 흔들렸고 그 작은 흔들림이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 결과는 십사 대 일의 압도적인 승리로 김용빈이 승리를 거머쥐었다. 그러나 승패를 떠나 두 사람의 무대는 단순한 대결을 넘어 진정성 있는 음악이 주는 감동을 선사한 순간이었다. 심사위원들조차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인생을 걸고 부르는 노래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다고 평가하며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꿈을 향한 도전, 그리고 그 꿈을 지키기 위한 노력. 김용빈과 박지후의 대결은 미스터트롯 삼이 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프로그램인지 다시금 증명한 순간이었다. 삼. 남승민의 재해석. 이찬원의 가르침으로 빛난 무대. 남승민의 재해석.
이찬원의 가르침으로 탄생한 새로운 감성 무대. 남승민은 이번 시즌에서도 독보적인 색깔을 보여주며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가 아니라 곡에 대한 해석과 감정 전달력에서 남다른 깊이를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해왔다. 특히 이번 대결에서 그는 미스터트롯 일에서 이찬원이 부르며 레전드 무대를 남긴 울긴 왜 울어를 선택했다. 하지만 단순한 재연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감성으로 재해석한 무대를 펼쳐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 곡은 원래 남성적인 강한 애절함을 기반으로 한 트로트 곡이다. 이찬원이 불렀을 당시에도 그의 특유의 힘있고 정제된 감성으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하지만 남승민은 같은 노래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풀어냈다. 그는 무대 초반 잔잔한 감정선을 유지하며 속삭이듯 노래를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를 위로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의 창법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서서히 적셔갔다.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을 점차 끌어올리며 애절한 절정을 만들어냈다. 감정을 강하게 내지르는 대신 한층 섬세하고 부드러운 표현력으로 접근해 곡의 새로운 매력을 부각시켰다. 무대를 지켜보던 마스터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특히 장윤정은 트로트의 감정을 이렇게까지 세련되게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원곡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고 극찬했다. 이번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남승민이 미스터트롯 일에서 이찬원과 함께 경쟁했던 인연을 다시 떠올리게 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당시 강력한 라이벌이었지만 그 경쟁 속에서도 서로를 인정하고 응원하는 깊은 우정을 나눴다. 이찬원은 경연 후에도 남승민에게 음악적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동생처럼 챙겨왔고 이번 미스터트롯 삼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조언을 나눈 것으로 알려졌다. 남승민은 무대가 끝난 후 이찬원 형이 예전에 노래를 부를 때 내 이야기를 담아야 한다고 조언해준 적이 있다. 그래서 이번 무대에서는 내 감정과 경험을 솔직하게 녹여내려고 했다고 밝혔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완벽한 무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감동을 주는 가수로 성장하고 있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그의 무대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이찬원의 무대와는 또 다른 감동을 준다. 곡을 이렇게 부드럽고 감성적으로 풀어낼 수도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 남승민의 성장 속도가 놀랍다는 극찬이 이어졌다. 경연이 진행될수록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 남승민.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스타일을 완성해가는 과정 그 자체였다. 앞으로 남승민이 어떤 무대로 대중을 사로잡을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사. 일본 오리콘 일 위 출신 홍성호 버서스 독보적 무대 장악력의 최혁진. 경연 무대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정반대의 스타일을 가진 두 아티스트가 맞붙을 때 탄생한다. 바로 홍성호와 최혁진의 대결이 그랬다. 한쪽은 탄탄한 보컬과 정통 트로트 감성을 자랑하는 글로벌 스타였고, 다른 한쪽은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무대를 지배하는 카리스마로 승부수를 던졌다. 두 사람이 펼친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뮤지컬처럼 긴장감이 넘쳤고, 그 결과 역시 예측 불가능한 전개로 이어졌다. 홍성호는 일본 오리콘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은 실력자다. 그의 보컬은 기교 없이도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전형적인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을 앞세워 관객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는 초반부터 감정을 차곡차곡 쌓아올리며 절제된 표현력을 선보였고, 마지막 클라이맥스에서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 폭발을 보여주며 완벽한 완급 조절을 해냈다. 마스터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한음 한음이 살아있다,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감성을 갖춘 독보적인 스타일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장윤정은 홍성호 씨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국경을 넘어 세계적인 감성으로 풀어낼 줄 아는 가수라며 그의 보컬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반면 최혁진은 정통 트로트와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승부수를 던졌다. 그는 시작부터 무대를 압도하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오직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무대를 완성했다. 노래와 퍼포먼스를 결합한 그의 스타일은 마치 한 편의 뮤지컬을 연상케 했고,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힘든 화려한 구성과 역동적인 동선이 돋보였다. 최혁진의 가장 큰 무기는 몰입감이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편의 서사를 쓰듯 감정을 극적으로 끌어올렸다. 때로는 절제된 몸짓으로 감정을 눌러 담았고, 때로는 폭발적인 무대 매너로 관객의 시선을 강하게 휘어잡았다. 그의 무대를 본 마스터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현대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구나라며 감탄했고, 이런 무대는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 같다는 평가까지 나왔다. 이처럼 극과 극의 스타일이 충돌한 대결에서 승자는 누구였을까? 예상보다 더 치열한 접전 끝에 최종 승리는 최혁진에게 돌아갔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더욱 강한 인상을 남겼고, 심사위원들 역시 그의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완성도를 높이 평가했다. 오. 최연소 대결 유지우 버서스 박경덕. 세대를 뛰어넘는 감성 충돌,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어린 참가자인 유지우와 오프 최연소 멤버인 박경덕이 맞붙은 대결은 그 자체로 의미가 깊었다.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세대 교체와 전통의 계승이 동시에 이루어진 무대였기 때문이다. 이들의 맞대결은 신세대 감각과 정통 창법이 부딪히는 순간이었고 서로 다른 스타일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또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실험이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실력을 갖춘 유지우와 클래식한 트로트의 멋을 지켜온 박경덕. 누가 승리하든 간에 이 대결은 트로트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가장 상징적인 무대 중 하나로 기억될 것이다. 유지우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어린 참가자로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확연히 다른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신세대 감각을 접목한 부드럽고 감미로운 보컬, 섬세한 감정선, 그리고 현대적인 무대 연출까지 그는 전통 트로트 스타일을 따르기보다 새로운 감성으로 트로트를 해석하며 젊은 층까지 사로잡는 매력을 뽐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유지우는 감미로운 음색을 살려 마치 발라드를 부르듯 세련된 감성으로 곡을 풀어나갔다. 트로트 특유의 꺾기 창법을 과하게 사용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절제된 표현력을 선보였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가 트로트와 발라드의 경계를 허물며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만들어냈다고 평가했다. 장윤정은 유지우의 무대는 트로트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전통 트로트와는 결이 다르지만 감성이 너무나 신선하고 독창적이었다고 극찬했다. 반면 박경덕은 정통 트로트의 맥을 잇는 대표적인 참가자였다. 전통적인 창법과 안정적인 가창력, 그리고 짙은 감성을 녹여낸 그의 무대는 트로트 본연의 맛을 깊이 있게 전달했다. 그는 한음 한음의 힘을 실어 가사에 담긴 감정을 더욱 극적으로 표현했고 오랜 연륜에서 나오는 깊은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의 무대를 본 마스터들은 박경덕의 무대는 이게 바로 트로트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전형적인 정통 창법을 보여줬다며 찬사를 보냈다. 특히 이찬원은 전통 트로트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다시 한번 느꼈다. 박경덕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평가했다. 두 사람의 대결은 스타일과 세대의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지만 결과는 예상 밖이었다. 승자는 유지우였다. 그의 세련된 감성과 현대적인 접근 방식이 더 많은 마스터들의 선택을 받았다. 그렇다고 해서 박경덕의 무대가 빛을 잃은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이번 맞대결을 통해 전통 트로트와 신세대 트로트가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고 트로트가 고정된 형식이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할 수 있는 장르임을 보여줬다. 이번 데스매치가 방송된 후 미스터트롯 삼의 시청률은 최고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지상파와 종편을 통틀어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 특히 유튜브 클립 조회수 역시 빠르게 증가하며 온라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참가자들의 실력과 서사가 얽히며 매 라운드 예상할 수 없는 전개를 이어가는 가운데 과연 다음 대결에서는 또 어떤 레전드 무대가 탄생할지 기대.